아, 낮에 한강에서 애교를 해본 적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면 할게요. 괜찮으세요? 애교? 애교 보여줄까? 군인도? 아, 감사합니다. 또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? 피카츄? 아, 피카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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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? 또! 오로나미 씨요? <laughs> 아, 오로나미 씨. 잠깐만. 자, 여러분 다시 1, 2, 3, 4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드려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받아볼까요? 어떤 거? 경운기요? 여러분은 진정 즐길 줄 아는 이 나라의 군인입니다. 예. 단물까지 쏙 빨아먹을 생각인가봐요? 원하세요? 낮에 경운기를 잘 치진 않지만 조명이 없는 데서 잘 치진 않아요. 근데 여러분 뭐 괜찮으시겠어요? 여기 옆에 뭐 어머님들도 계시는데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예. 산책 나오셨어요? <laughs> 그러셨구나. 어떻게 그러면은 음악 잠깐 틀어주세요. 원하시는데 해야죠. 자, 박수 주세요.
10년만 기다려, 베이비.
아, 감사합니다.